요새 코로나로 인하여서 이천이십 년도 너무나 힘들었고 지금도 이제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가장 힘든 분들이 누구냐? 다 힘들겠지만 뭐 의료진들도 고생하고 고난이고 환자분들도 고난이고 하지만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달 한 달 살아가시는 것이, 유지하시는 것이 많이 힘들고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먹고 살기 위해서 기름, 고속도로를 가려면 기름 넣고 달려야 되는데 기름도 넣지 않고 그냥 계속 달릴 것처럼 인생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너무나 힘드니까 그러죠. 그래서 힘든 가운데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삶은 고난의 연속이죠. 한 달 잠도 못 자고 돈을 벌어도 어, 가계세로 다 내고 사랑하는 자녀들 맛있는 것도 사주지 못하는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삶은 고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이런 고난이 동일하게 다가온다면 얼마나 힘들까요? 아침에 눈을 뜨면서 한숨을 쉬고 언제 또 하루 동안 온몸이 쑤시고 아픈데 하루가 언제 갈까? 또 밤이 되면 또 한숨을 쉬고 아픈 몸을 부여잡고 언제 날이 밝을까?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근심 가운데, 걱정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근데 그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하나님이 없다면 얼마나 더 곤고하고 절망적이겠습니까? 고난, 고통이라는 말은 사전적으로 우리가 찾아보면 몹시 견디기 어려운 아픔과 괴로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몹시 견디기 어려운 아픔과 괴로움. 어, 이 해석을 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우리나라만 돌아봐도 자살률 일 위에 너무나 스스로를 포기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고통으로 인하여 사람은 울면서 태어납니다. 웃으면서 태어난 사람 없죠. 울면서 태어난, 태어나게 됩니다. 울지 않고 태어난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고통과 함께 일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삶에 있어서 어떤 고통이 나에게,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를 맞이하게 됩니다. 태어나면서 겪는 고통이 있다면 또 병들고 나이 들고 죽음을 가까이 두는 고통이 있습니다. 또 사랑하면서 겪는 괴로움이 있다면 또 헤어지는 아픔도 있는 것이죠. 성경에도 보면은 시편 구십 편 십 절 말씀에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했습니다.
현실 속에 현실적으로 동반되는 고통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고통을 잘 이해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고통과 그로 인한 고난에 대한 바람직한 태도는 어떤 것인지, 또한 고통과 고난이 주는, 지금 이 고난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반드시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고통, 고통에 대한 긍정적인 이해와 순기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고난과 고통을 맞이했을 때 절망과 고통의 나락, 그냥 그 어두움으로 빠져버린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고통의 순기능을 찾아서 긍정적으로 이겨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어떤 것이 있습니까? 공부한 우리 학생들 공부하는 고통을 통해서 학문의 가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학문의 가치를 깨닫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게 되는 것이죠. 일하는 고통을 통해서 우리 노동의 신성한 가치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불안당이라 했죠. 땀 흘리지 않고 불로소득을 얻으려고 하는 마음들을 다 내려놔야 한다는 것이죠. 일을 제대로 했을 때 그 일의 노동의 가치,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번 돈의 가치를 알게 되는 것이죠. 저도 고등학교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르바이트를 하고 싶었는데 어, 남들이 하고 싶, 하는 뭐 쉬운 아르바이트보다는 좀 힘들고 하고 싶어가지고 인력시장에 한번 나가보기도 하고, 또 중고제품 닦아서 팔고 막 옮기고 하는 것도 한번 해보기도 하고, 마트에서 옷상자, 옷상자 옷은 안 상해야 되니까 플라스틱 상자로 그래서 옷을 옮기더라고요. 그래서 마트 옷상자 아르바이트도 하루, 하루 종일 옮겨봤는데 막 모, 모서리 긁히고 온몸에 목이랑 막 이런데 옮기니까 상처가 나더라고요. 진짜 어려운 일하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진짜 조금 아픈 수준이지만 그것을 한 여덟 시간 하고 나니까 그 일 점 오 리터 그 뭐야 그 이온 음료를 일 점 오 리터를 순식간에 마실 정도로 힘들었어요. 근데 십오만 원 주니까 너무나 너무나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그 돈은 어, 허투루 쓰고 싶지 않고 진짜 귀한데 쓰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일을 통해서 노동의 가치를, 그리고 힘들게 번 물질과 재물의 가치를 알게 되니까 아, 그런 깨달음, 순기능이 있다. 그죠? 또 결혼을 해보아야, 그리고 아이를 낳아보아야 또 나를 길러주신 부모님의 고통도 알 수 있고, 또 슬픔의 눈물을 흘려보아야 기쁨이 얼마나 소중한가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병으로 인해 어, 고통을 겪어보면 건강이 얼마나 소중하다라는 것을. 제 동기 친구가 캐나다로 유학을 갔는데 혼자서 이제 영어 유학을 가가지고 캐나다 조그만 시골로 들어가가지고 그 시골에는 택시 세 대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시골에 들어가서 어느 캐나다 할머니 집에서 살게 되었는데 그 매일 스테이크만 주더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스테이크 먹으면서 공부하는데 스테이크 하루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체를 했는데 밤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가, 혼자서 누가 손을, 손을 따보기도 했는데 안 되고 혼자서 벽에다가 막 등을 찌우면서 밤을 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너무나 고통스러웠다고 그 얘기를 저, 저에게 합니다. 아, 그 체만 해봐도 아, 건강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깨닫는 것이죠. 체 한번 해서 밤새도록 고통을 겪으니까 아, 건강한 것이 중요하다, 건강해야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구속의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군대 간 청년들, 또 구속이라는 그 규율과 또 그 규격에 맞춰서 생활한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아, 자유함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느낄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삶 속에서 느끼는 일상의 고난, 삶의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순기능을 찾는다면 아, 이러한 고통이, 질병이, 아픔이 전혀 없는 천국은 얼마나 좋은 곳인가라는 천국에 대한 갈망과 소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은 아, 고통 자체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고통의 순기능과 또 고난 자체로 나쁜 것만이 아니라 우리 삶에 귀하고 의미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가 고통과 고난과는 뗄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시기와 때에 맞추어 채워주시고 베풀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에게도 정확한 시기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베푸시고 채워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고 또 앞으로도 분명히 그렇게 해주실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러워할 때, 고난을 겪을 때 물과 만나 메추라기를 주시고 또 목마른, 여기서 목마른이란 정말 목이 말라서 죽을 것 같은 목마른 사슴에게 시냇물을 내어주시는 것처럼 생명수가 주어진 것처럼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의 삶의 광야에서 고난에서 우리 때와, 때와 시기에 맞춰서 분명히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돌아본다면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하는 일입니다. 이런 감사가 넘치는 군산 동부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 가운데서도 너무나 많은 고난과 고통이 있었고 다메섹 도상 이후부터 고난받았던 사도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에서도 고난받고 로마로 호송되는 과정에서 광풍을 만나고 폭풍을 만난, 그 배가 폭풍을 만난 고난의 현장의 장면입니다.
바울에게는 감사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풍족할 때뿐만이 아니라 비천에 처하고 어려움에 처할 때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풍족할 때도 감사하고 부족한 중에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없는 중에 드리는 감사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의 감사입니다. 그리고 또 믿음을 가지고 미리 드리는 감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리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어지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 저와 여러분의 모두의 일상의 삶 가운데 감사하며 때로는 힘든 곳에서도 주신 작은 은혜들로 인해 감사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이 고난 속에 감사한 내용을 말씀 속에서 찾아보고 우리도 고난의 삶을 주님의 능력으로 이겨내고 주님의 축복으로 바꾸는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의 여정을 보면 그는 일 차 선교 여행을 갔을 때도 돌에 맞아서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초죽음 상태가 되었습니다. 돌에 맞아서 온몸이 깨지고 터진 모습으로 버려지고 그러한 모습으로 다시 일어나서 발걸음을 재촉해서 갈라디아 지방에 들어가 복음을 전합니다. 이런 바울을 하나님께서 그만 그냥 두시지 않으시고 천사처럼 바울을 영접하게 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또 교회가 세워지게 했습니다. 또 이 차 선교 여행 때는 성령님께서 인도하셔서 사도 바울은 처음에 유럽으로 갈 생각이 없었지만 꿈과 환상으로 성령 역사하셔서 마게도냐로 또 유럽으로 인도합니다. 그곳에서 빌립보에서 복음 전하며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데 그때도 귀신을 쫓아냈다는 이유로 그 주인들, 그, 그 아이를 가지고 점치는 그 주인들에게 고발당해서 온몸에 매맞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곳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하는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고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시고 또 구원받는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감옥터를 흔드는 구원의 역사가 그곳에서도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에는 고난의 이유가 있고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것이, 그것이 그곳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기쁨과 행복과 만족으로 반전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어떤 책을 악의 문제 바로 알기라는 책을 읽었는데 거기에 보니까 통계조사를 했대요. 크리스찬들. 크리스찬들에게 통계 설문조사를 했는데 가장 힘들었던 때를 적어라고 하고 또 가장 행복했던 때를 적어라고 했더니 팔십 퍼센트 정도가 시기가 겹쳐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에게 고난의 때는 아, 축복이었고 고통의 때는 하나님의 반전의 행복과 만족과 기쁨을 느꼈던 때라는 것이 그 통계적인 결과로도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을 그 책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고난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삼 차 선교 여행도 사도 바울에게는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았는데 이 에베소에서 엄청난 소요가 일어나서 바울은 할 수 없이 그곳에서 또 쫓겨나고 폭력배와 불량배들과 이방인들과 동족의 고통과 어려움으로부터 계속 쫓겨나서 쫓겨나서 아덴으로 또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계속 내려가게 되는 일이 있었는데, 이 고난의 현장, 일 차 선교 여행 때도 힘들었지만 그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신 은혜, 이 차 선교 여행 때도 마찬가지였고 삼 차 선교 여행에도 이런 현장이 일어났는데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그의 사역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역의 모든 과정이 다 고난의 연속이었다고 표현하고 위험의 연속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강도의 위험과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모든 짐승들의 위험 등 또 매맞는 위험 등 모든 과정이 다 환난이고 고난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역사하셔서 주님의 교회를 다 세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이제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성령의 감동을 받은 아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합니다. 네가 예루살렘에 돌아가면 환난과 결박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 바울이 죽을 고생을 하고 고난당하면서 곳곳에 교회를 세우고 예루살렘에 돌아오면 이제는 고난보다는 환영을 받아야 할 터인데 바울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환난과 결박이라는 것입니다. 삶이 어떻게 이렇게 고난일까요? 또 주님의 길을 가는 사도에게 이런 고통이 계속 따르게 되는 것일까요? 결국 말씀 그대로 바울은 고소당하고 결박당하여 법정에 서고 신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기 때문에 내가 가이사에게 호소하겠다라는 지혜가 있었고, 결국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배를 타고 이탈리아로 가기로 작정되매 라고 쓰여져 있는데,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 아구스도 대 율리오라는 백부장 사람에게 맡겨지게 되고 그 말씀대로 로마로 호송됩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도 고난의 연속이었고 예루살렘에서도 환영보다는 체포되고 동족에게 고발당하는 고통을 당했습니다. 로마로 호송되는 과정도 평탄하지만은 않았다는 것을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광풍을 만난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그 앞쪽에 보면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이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라고 바울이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백부장이 바울 말을 듣지 않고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들었습니다. 그렇게 너무나도 위험한 겨울 항해, 조금만 더 있다 가자고 하는 바울을 무시하고 겨울 항해를 감행했습니다. 바울의 우려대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십사 절 내용에 이런 내용이 등장하죠. 어려움을 맞닥뜨리게 되는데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 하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라는 말씀처럼 바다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이 유라굴로라는 뜻은 광풍인데 동풍과 북풍이 만난다는 의미이고, 이 광풍은 한번 일어나게 되면 배가 휩쓸리게 되어서 절대로 그곳을 벗어날 수 없게 되는, 방향을 잡을 수가 없는 엄청난 광풍을 의미합니다. 그 바람 따라서 그저 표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광풍을 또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십 절에 보면, 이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여러 날 동안 해도 보이지 않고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사라졌더라. 이 바다 광풍이 얼마나 무서운지 바다 사람들은 그것을 겪어봐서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 저, 저는 언제 한번 친구들이 청산도 쪽인가 완도 그쪽, 진도 그쪽에 바-, 낚시를 한번 하러 가자고, 다 잡았으니까 낚시 한, 배낚시를 가자고 불러서 한번 그냥 청년 때 따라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배를 타고 그 배를 타고 나가서 낚시를 하는데 정말 바다가 잔잔, 잔잔했거든요. 근데 그 잔잔한 바다에서도 제가 어지러워가지고 저는 낚시를 안 하고 그냥 안에 들어가서 잠을 잤거든요. 근데 그 <laughs> 배 몰고 간 사람이, 감, 그분이 이거는 진짜 여기서 멀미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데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너무나 어지러워서 죽겠더라고요. 음, 그러면 그런데 그럴 정도인데 바다 광풍이 일어나면 얼마나 그 목숨이 총각에 달리고 물은 계속 들어오고, 겪어보신 분들은 여기도 군산이니까 그 고통이 얼마나 또 위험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십사 일 동안 그랬다는 것이죠. 배 안에 있는 것을 십사 일 동안 암흑과 같은 곳에서 물은 들어오고 언제 파손될지 모르는 곳에서 다 우리의 짐을 버리고 이것저것 다 동원해봤지만 구원의 여망, 소망마저 없어졌다고 했으니 그 상황이 얼마나 힘든 상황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 삼십오 절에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사도 바울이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먹기를 시작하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축사라고 하는 표현은 하나님께 감사를 돌렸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풍랑 속에서 바울이 어떻게 감사할 수 있었는가가 드러납니다. 바울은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겪을 때마다, 또 선교하는 도중에 감옥에 갇힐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했지만, 또 오늘 이 풍랑과 구원의 여망이 없어진 이 상황 가운데서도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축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절망하고 낙심하고 그곳에 빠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모습과 믿음이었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 모든 어려운 상황 환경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풍랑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노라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고난과 고통이 있다면 그 순간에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특별히 미리 감사하여서 미리 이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던 바울에게 하나님은 그냥 이 바울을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주의 사자를 보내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한 모든 자를 다 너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힘을 주십니다. 바울은 비록 죄수의 몸으로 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붙드시고 일행들을 그 죄수의 손인 바울의 손에 맡기셨다, 다 주셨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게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믿노라 고백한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 사도와 같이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신뢰하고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 보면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바울은 십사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온갖 고생을 한, 지쳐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그들에게 이 마른 떡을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먹기 시작하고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이 모습은 보리떡 다섯 개를 들고 하나님께 감사하던 우리 예수님, 우리 주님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환경 속에서도 먼저는 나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감사하며 담대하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 믿음을 권하고 하나님의 믿음을 가르쳐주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배가 드디어 해안가에 멈췄습니다. 사십일 절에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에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물이 합쳐지는 모래톱에 배가 박히고 이제는 파선의 위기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군인들은 죄수들이 도망할까 죽이, 죽여야 되겠다, 죽이는 게 좋겠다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 이 한 사람 바울을 살리기 위해서 백부장의 마음을 감동, 감동시키십니다. 그는 헤엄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헤엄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사십사 절 말씀처럼 다 구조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감사할 줄 아는 바울을 존귀케 하시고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그 말씀 그대로 한 사람도 죽거나 다치지 않고 상륙하여 섬에 다 구조되게 해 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사명 주셨고 다메섹에서 은혜 주셨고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하나님의 사람과 사도로 만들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는 목숨도 내어놓습니다. 그 사명 감당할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나를 살려주셨고 나는 여전히 오늘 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이런 나를 하나님 사용하셔서 교회 세워주시고 또 주님 충성되이 직분 감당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울의 일생은 환난의 연속이었고 고난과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서신서와 사도행전을 보면 우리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풍랑 속에서도 감당하도록 힘주시고 그 죽음 앞에서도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도록 능하게 하신 그분께 감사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진정한 감사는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감사로 감당하고 넉넉하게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라고 합니다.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그들을 위하여 모닥불을 피워줍니다. 근데 삼 절에 보니까 바울은 죄수이고 특별히 백부장에게, 백부장이 아 이제는 바울을 신뢰하고 존중히 여기기 시작한대요. 백부장에게 호의를 입어서 힘든 일보다는 이 쉬운 일, 나무 줍는 일을 하게 했습니다. 이십팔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원주민들이 이 짐승을 알아보았습니다. 맹독을 가진 독사입니다. 겨우 바다에서 구조되어 육지에 올라왔고 이제 모닥불을 쬐면서 조금 나은가 했더니 바울의 손에 독사가 매달려 있습니다. 독사가 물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오 절에 보니까 바울이 그 짐승을 불어 떨, 떨어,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 상함이 없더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엄청난 기적을 또 한 번 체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인간, 인간적으로 어떻게 조치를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 초월적인 체험입니다. 독사의 독이 더 이상 독이 되지 않게 한 것이죠. 마가복음 십육 장에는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아멘. 하나님은 복음을 위하여 사는 사도 바울을, 하나님의 사도를, 하나님의 사람을 지키시면서 독사가 처음에는 바울을 물었지만 바울에게 해를 입히지 않게 해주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모든 사람이, 그리고 그 주민들이 바울을 신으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죄수가 아니라 존귀한 자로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는 감사하는 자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 앞에 선으로 만들어 가심을, 만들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 바울은 섬에서 가장 높았던 사람, 족장인 보블리오의 부친의 열병, 이 열병과 이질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고치게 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은 바울에게 물었던, 바울을 물었던 독사의 독을 멈추게 하시고 그 섬을 위해서 이질 전염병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보블리오를 비롯해서 찾아온 모든 사람들에게 세 달 동안 열심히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것은 그 섬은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 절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후한 예로, 이 예는 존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바울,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고백한 바울을 통해서 병을 고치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광의 나라로 그곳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 원주민들이 너무나 감사해서 넘치는 존경과 감사로 후하게 바울과 바울 일행을 대접합니다. 그리고 그 일행이 떠날 때 쓸 것을 그 배에 가득 채워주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결되었습니까?
혹은 질병에 걸렸다가 회복되었습니까? 영원한 저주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구원 받으셨습니까? 이 멜리데 주민들처럼 주님을 향한 깊은 존경과 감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삶 가운데 어떤 환난 속에서도 바울처럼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고백하면서 굳게 서서 마른 떡 한 조각도 놓고 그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또 그렇게 승리했던 그 승리와 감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질병과 환난을 막아주십니다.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복음이 확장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될 수 있게 하십니다. 믿음과 감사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군산동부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바울처럼 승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고 복되게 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함을 잊지 않았던 사도 바울을 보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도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잊지 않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그 믿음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주변 어려운 지체를 돌보고 어려운 성도를 세워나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